자, 기억했다가 선생님한테 꼭 답가해 주세요. Hello, everyone. Hello, hello. I love you, everyone. I love you. Let's speak in English well. Let's speak in English well. 시원이 아빠가 했어요? <laughs> 아버님도 같이 엘렌송 부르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오늘 엘렌송으로 우리 수업을 시작해 봅시다. 자, 선생님하고 지난 시간에 했던 O가 들어가 있는 파닉스 단어를 복습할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단어만 보여줄 건데 여러분 얼마나 잘 읽나 선생님이 볼게요. 짠! 얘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laughs> 얘는 D가 들어가 있죠? D는 소리가 D, D 소리가 나죠? D. 얘는 og, dog. 어떻게 읽어요? Dog. Very good. 앞소리만 바꿔줄 거예요. 계속. 자, 얘를 붙이면 뭐가 될까요? 오, 대문자 말고 소문자. 자, 얘는 J고요. J는 what sound is this? 무슨 소리를 만드냐면 pushing sound. J, J 소리가 나죠? 그러면 J, og, jog, jog. 아, 만들었나요? jog를 만들었나요? 아주 잘했어요. 자, 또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짠! L로 바꿨네요. L 사운드는 어떤 소리가 나더라? 어, 얘는요. 잘 기억이 안 날 때는 라라라. 헉, 맞아. 라 할 때 혓바닥 끝이 라 하는 소리에다 딱 찍어서 소리를 어, 내는 소리죠. 우, 우, 라라라, 우. 혀끝이 윗니 뒤를 살짝 눌러야 돼요. 라라라, 우. 그쵸? 그래서 우, og, log, log, log. 발음 됐어요? 마지막이에요. <gasps> 서희 안 자고 왔어요. 어서 오세요. 자, 얘는 뭐냐면 F고요. F는 어떻게 해요? 입술을 살짝 물어요. 어, 이렇게 물 필요 전혀 없어요. 살짝 안쪽으로 살짝만 물어볼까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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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잘했다. Fog, fog, fog. 그쵸? Fog. 만들었나요? 지은이 왔어요. 어서 오세요. 그래서 우리는 dog, log, jog, fog까지 만들어 봤어요. 자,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두 번째 O 사운드를 생각해 볼까요? 짠! 두 번째는요. Up, up, up 란 ending sound에다가 소리를 입혀볼 거예요. 짠! <gasps> 어떻게 읽으면 돼요? T는 무슨 소리가 나더라? T는 그렇지! 트, 트, 트 이런 소리가 나지? 그래서 T, up. 얘는 top. 너무 잘한다. 그러면 앞에 소리를 한번 다시 바꿔볼까? 자, 나는 H를 여기다 꼽았어, 얘들아. H는 어떻게 소리를 내야 돼? H는 숨으로 소리를 내줘. Sigh sound야. 그러면 H는 hop, hop, hop. 어, 소리를 만들었어? Hop, hop. 잘했다. 자, 그러면 짠! M을 껴줄게. M이 이렇게 있으면 얘는 소리를 낼 때 목을 살짝 잡고 가 아니라 <laughs> 지금 상원이 정원이 으아하는 거 쳐다보다 선생님 딴소리 한다, 그치? 목을 잡고 입을 다물고 음 소리예요. 음, 그쵸? 음, up, mop, mop. 다시, 다시 M은 어떻게? 입 다물고 목을 살짝 잡고 음, 그치? 음, up, mop. 잘했다. 얘들아, 이거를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복습하는 거기 때문에 mop를 읽었을 때 그게 뭐였는지 머릿속에 이미지가 그림이 떠올랐으면 너무 좋겠어. 어, mop가 뭐였을까? 한번 생각해봐. 마지막이야. 자, P는 물면 안 돼. 푸푸푸. P는 물지 말아줘. 푸푸푸. 그래서 p up, p up, pop, pop. 뭔가가 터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팝콘, 그쵸? 우리 맛있는 팝콘. 선생님 오늘 팝콘 먹었는데, 어, 그 옥수수가 팝 터지면서 만들어진 게 팝콘이야. 아, 잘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이뻐요. 자, 그래서 여태까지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리뷰, 복습하는 시간이었는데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 단어가 그 그림하고 잘 생각이 났는지 한번 짠 확인해 볼까? 여기에 첫 번째 그림을 보여줄게. 첫 번째 그림에 얘는 dog네, dog. 너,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 dog가 맞았을까요? Bow wow, bow wow, dog 맞았어? 자, 두 번째, 짠! jog는 우리 아빠랑 엄마들이 조깅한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열심히 아침 운동하려고 달리는 거, 그거를 조깅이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jog, jog 이렇게 발음이 되죠? 자, 세 번째, fog는 뭐였어요? 허, 앞이 잘 안 보이네요. 안개가 꼈어요. 얘를 fog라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얘는 뭘까요? log는, log는 짠! 이런 통나무예요. 여러분, 근데 여태까지 우리가 요렇게 읽었던 모든 단어들 네 단어가 다 same ending sound인 건 알고 있죠? 그러면 얘네는 다시 말해서 뭐예요? Rhyming words라는 거예요. Dog, jog, og, rhyming words. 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네 개의 단어들은요, 소리 훈련으로만 들었을 때는 rhyming words고 이렇게 글자를 읽어낼 수 있으면서 word family로 우리가 배우는 거야. 얘네가 꼬리 끝에가 똑같은 가족들이야. <laughs> 그치, 신기하지? 예전에 외웠던 rhyming words가 여기에서도 쓰이네. 자, 그렇다면 앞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을 또 볼까? 우리 첫 번째 top으로 읽었던 얘는 뭘까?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 top이 얘였어요. 맞았어요. 자, top은 두 가지 뜻이 있어. 꼭대기의 top도 있고 우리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의 top도 있어. 그래서 얘들아, 두 개를 다 기억해주면 좋아. 여기 있는 어, H가 들어가 있는 hop, hop. 누가 hop hop 뛰어다니지? 그렇지. rabbit이 콩콩콩 이렇게 뛰어다니는 걸 hopping, hopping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hop, hop. 자, 아까 선생님이 mop를 읽어줬는데 mop 뭐였어? 헉, 여러분 대걸레 생각났어? mop가 대걸레인 거 생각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자, 아까 선생님이 팝콘 얘기를 했을 때도 팝 하고 터지는, 그치? 팝 하고 터지는 이런 이미지를 머릿속에다가 그리면 더 좋아요. 알겠죠? 자, 그냥 단어를요, 음으로 decoding해서 읽어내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게 이미지로 잘 머릿속에서 떠오르면은 나중에 단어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도 돼요. 외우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더 좋기 때문에 이 단어를 읽고 난 후에는 아, 이게 무슨 그림이었더라, 무슨 물건이었더라 이런 걸 한 번씩 생각해 보세요. 알겠죠?
자, 복습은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잘 따라 했나요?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 거 많이 어려웠어요? 아니면 다, 어, 잘 따라 했어요? 선생님이 갑자기 궁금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A부터 시작해서 이제 네 번째 거를 들어가면서 조금씩 어려워져서 중간에 포기하는 친구들이 있을까 봐 선생님이 걱정이 돼요. 음, 그래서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음, 우리 U까지 나가보도록 해요. 알겠죠? 포기하기 없기. 알았죠? 약속! 예, 잘했어요. 자, 오늘의 단어를 나갈 거예요. 오늘은요. 자, 우리 치타하고 팬서이 어떤 소리를 낼 건지 한번, 어, 우리 맞춰볼까요? <laughs> 지훈이 잘 따라하고 있어요. 어, 육 세 때 하면 참 적정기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음, 파닉스는 너무 빨리 배워도, 어, 어, 그림책 읽는 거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적정해요. 육, 오 세 후반에서 육 세 친구들은 꼭 선생님과 함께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엉덩이 소리는요. art, art 라는 소리를 낼 거예요. art, art. 자, 여기 있는 펜슬은 앞소리를 낼 거예요. 앞소리를 낼 건데 P, 알파벳 P 소리를 낼 거거든요. 여러분, 알파벳, 알파벳 P는 어떤 소리를 냈더라? 어떤 소리를 냈더라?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 줬는데 걔는 P, P 이런 소리를 내요. 그럼 펜슬이 P 소리를 내면서 달려와 볼까요? P, art, P, art, P, art. Forward. 다시 할까요? Forward, forward. 어떤 소리가 됐어요? 어떤 단어가 됐어요? 다시 해볼게요. P, art, P, art, P, art, pot, pot. 범핑이 되면서 어떤 단어가 돼요? Pot. 아, 선생님 발음이 퍼트로 들렸구나. 파, 아트예요. 아트. 그러면 파트예요. 퍼트 아니고 파트예요. 파트. 아트예요. 아트. 어트로 들렸어요? 어, 어트 아니고 아트예요. 조금 더 크게 해볼게요. 프, 아트, 프, 아트, 프, 아트, What word? Pot. Very good. 잘했어요. 자, 앞소리를 바꿀게요. Panther이 D를 만났어요. D는 무슨 소리가 났을까요? 알파벳 D는 드드드 라는 소리를 내네요. 자, 얘도 아트 똑같이 들어가요. 아트, 아트예요. 아트. 왜냐면 알파벳 O는 뭐예요? 아 소리를 내죠. 아. 자, 갑니다. D, art, D, art, D, art, D, art. What word? Very good. Dot란 소리를 만들었나요? Dot란 소리를 들렸나요? <gasps> 둘째 미니도 써듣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다시 제가 볼까요? D, art, D, art, D, art. <gasps> Dot가 들렸어요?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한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단어로 바꿔볼게요. 우리 C로 팬서가 C를 만났대. C가 어떤 소리가 나요? C는 easy sound예요. 어떤 소리가 나요? 크크크 이런 소리가 나요. 크크크. 그쵸? 그래서 크를 가지고 달리고 옵니다. 크, 아, 크, 아, 크, 아, 크, 아. 무슨 소리가 났을까요? 다시 해볼까요? 그, 아, 그, 아, 그, 아. What word? Cut. Very good. 너무 잘했다. Cut예요. Cut. Cut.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우리 애기들. 너무 잘해요. 자, 자, 아트 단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단어가요. 자, 펜슬이 H를 만났대. H는 어떤 소리를 내요? 숨소리를 내네요. 숨소리를 내네요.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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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무슨 소리 났을까? 다시 할까? 아트, 아트, 아트. A word. 그렇지. 잘했다. 하트 소리가 났어요. 우리 은채도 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네 가지의 아트로 끝나는 단어들을 들어봤어요. 이제 치타가 나도 소리를 바꿀 거야. 근데 나 지금 ending sound 조금 어려워. 어려워. 덥대요. <laughs> 아이, 똑똑이들. 나 ending sound를 ox로 바꿀 거야. Ox. 그랬더니 펜슬이 어?
그냥 ox여도 단어가 되는데 하지만 나는 소리를 넣어주겠어 하고 panther가 앞소리를 갖고 왔어요. 알파벳 B를 만났대. B는 무슨 소리가 날까? B는 B, B 이런 소리를 내는 거야. B, ox, B, ox, box. What word? 만들었어요? 다시 할까요? B, ox, B, ox, box. What word? 그렇지. 박스가 됐어. 얘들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이거 많이 헷갈리는데 아마 못 맞출걸 하면서 얘가 F를 다 데리고 왔네. F. F는 어떻게 소리 나요? F는 F 소리가 나죠. F, F 소리가 나죠. <laughs> 목소리 터지게 어, 소리 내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태태들. 자, 그래서 F, ox, F, ox, fox. 어! 무슨 소리가 났어요? 여러분 만든 소리 좀 선생님한테 큰 소리로 얘기해 주세요. 무슨 소리를 만들었어요, 지금? 다시 해볼까요? F, ox, F, ox, fox, fox. Fox 잘 만들었나요? 잘했어요. 자, 그것들이 어떤 단어들인지 선생님하고 볼 거예요. 짠! 선생님이 그림만 보여줄 거예요. <laughs> Fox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자, 보이애니 선생님이 단어는 안 보여주고 그림만 보여주는데 혹시, 여러분 혹시 아는 거 있어요? 아는 거 있어요? 방금 만든 단어들 중에 아는 소리가 있었나요? <laughs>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다. 자, 오, 이거 쉬울 것 같아요. 얘 뭘 것 같아요? 그렇죠. 얘는 box예요. box. 그쵸? <gasps> 아까 조금 어려울 것 같다고 했지만 얘는 뭐예요? 동화에서 많이 나오는 fox예요. 그죠? Fox. <gasps> 얘는요. 앞소리가 없어요. 앞소리 없이 그냥 ox이지만 얘는 그 자체가 이름이에요. Ox. 황소 친구네요. 위에 걸로 올라가 볼게요. 얘는요. 프아 앞으로 만들었던 우리 냄비, 엄마가 많이 쓰는 냄비 있죠. 냄비가 뭐예요? Pot요. Pot. 근데 엄마가 쓰는 냄비도 pot고 화분 같은 것도 pot예요. 되게 신기하죠? 현우 왔어요. 어서 오세요. Pot. <gasps> 그리고 보면 paper 위에, 종이 위에 점이 아주 커다랗게 찍혀 있네요. 점에 딱 화살표 표시를 된 거 보니까 그쵸. 이 점을 가르치는 것 같죠. 이 점을 가리키고 있는데 얘를 뭐라 그러냐면 dot라 그래요. Dot. Dot. <gasps> 여긴 뭘까요? 어, 침대네요. <gasps> 침대면 bed인가? 근데 아니에요. 우리는 ending sound가 at로 끝나야 돼요. 아, 얘는 간단하게 잠을 청할 수 있는 간이 침대인가 봐요. 얘는요, 카트라고 불러요. 카트. 그쵸, 카트. 우리 마트에 가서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것도 우리가 카트라 그러잖아요. 걔는요, 사실 명확하게 발음을 하면 걔는 cart예요. Cart. 음, 에이알 사운드고 얘는 아 사운드, 카트예요. 카트. 음. 마지막으로 아 더워 했던 그 단어죠. 뭐예요? Hot. 그쵸? Hot. Hot. 아주 잘했어요. 자, 그림으로 우리 처음에 소리를 들었고 소리를 만들었고 그 소리에 이미지를 입혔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제 그 단어, 소리를 단어로 바꾸는 파닉스를 한번 공, 공부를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아까 선생님이 소리로 음, 보여줬던 거를 이제 선생님이 짠! 글자로 보여줄 거예요. 소리를 글자화하는 시간이에요. 끝에가 아, 그죠? 오는 아 소리 나죠? 아, 트, 아, 트, 아, 트. 자, 첫 번째 단어예요. 첫 번째 단어. 짠! <gasps> 읽어낼 수 있나요? 뭐예요? 여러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D, 아, dot. 읽어냈나요? Dot 읽어냈나요? 잘했다. 그러면 얘도 읽어볼까요? 이거, 이거 붙여서 이거. 뭐예요? 얘는? 그렇지. 얘는 p, ot, pot. 어, 얘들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니니? 너무너무 멋지다. <gasps> 얘는 어떻게 낼까? 어떻게 만들면 될까? 소리가 art, hot. 뭘까요? Hot, hot. 아이고 더워. 너무 열심히 했더니 선생님도 막 덥네요. 그쵸? 자, 짠! C는 무슨 소리가 나요? 크, ot, cat, 그렇지. 얘는 cut, cut, <laughs> cut. 여러분! <gasps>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거를 엄마 아빠도 처음 보는 걸 수도 있다? 왠지 알아? 엄마 아빠는 더 영어를 어렵게 배웠었어. 근데 우리 친구들은 지금 되게 쉽게 영어를 너무 잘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이 완전 깜짝 놀랐어. <gasps> 우리 엄마 아빠보다 더 여러분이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야. 완전 신기해. 우리 친구들 너무 똑똑해서 선생님이 어, 정말 상 주고 싶어요. <laughs> 자, 마지막 ending sound 뭐예요? Ox. 자, 얘는 아 소리 그대로 나지고 난데 X는 어떻게 소리가 나요? Ending sound를 크스크스, 크스크스 이렇게 소리가 나. 그래서 얘는 ox로 소리가 나는데 ox 자체가 황소라는 단어가 있다라는 거. 어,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 줬지? 여기에다가 얘를 푸푸푸 하는 얘를 딱 붙이면 뭐가 된다 그랬더라? 그렇지. Fox, fox, fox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Fox, fox를 읽어냈나요? 마지막 단어예요. <clears throat> 자, B가 왔어요. B가 이런 단어를 만들었네요. <gasps> Ox frog, 황소개구리. 오, 너무 똑똑하다. Box, box. <gasps> Box. 읽어냈나요? 예찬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래서 지금 단어 만든 것들이 그림하고 잘 매칭이 됐는지 마지막 확인! 작업만 하고 오늘의 파닉스를 마칠게요. 자, 얘가 뭐였다고요? 얘는? 그렇죠. 얘는 이거였어요. 얘는 pot였어요. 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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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 두 번째는 얘는 뭐였어요? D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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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t. <gasps> 세 번째 단어는요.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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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네 번째 단어는요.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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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너무 잘한다. 아래로 내려와서요. 얘는 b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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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x. 옆으로 가서 이 친구는요.
그렇죠. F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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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x. <gasps> 오늘 배운 단어 여러 번 해서 여러분 머릿속에 어 요렇게 쏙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엄마랑 복습해서 하는 어 쓰는 거 할 때도 되게 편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마지막으로 앞에 사운드 없이 그냥 ox 자체가 황소를 만들었어요. 너무 잘했어요. 최고 최고! Excellent!